저는 약간 도둑이 누군지 알 것 같다. 잘못했으면 벌 받아야 됩니다.
하버드 마피아님 탈락입니다.
뉴스토마토 박형광 기자가 이준석 의원으로 추정될 인물에게 영상편지를 보냈는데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그리고 현재 엠비씨에서도 파고 있는 제이의 창원산단 관련한 부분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박형광 기자의 영상편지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단독 보도의 대상자들에게
네.
네.
누군지 밝히지 말고 구체적으로.
아, 그러니까 저, 저는 이준석 대표를 좋아하고
어.
네.
그리고 뭐 그 취재, <laughs> 취재 대상에 대해서 저 따로 밝히는 게 아니고 정말 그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야, 진짜 죽일 건가 보네.
이번 취재를 하면서 되게 큰 마피아 게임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마피아가 있다. 어, 도둑놈이 있다.
음.
도둑놈이 항상 심리 게임이기 때문에 나, 나 도둑 아니야.
음.
네.
나 시민이야. 라고 다가오거든요.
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도둑이라고 죽이라고 한단 말이죠.
네네.
네.
근데 지금 저는 약간 도둑이 누군지 알 것 같다, 이제.
어.
예, 그래서 그 도둑에게 말 한마디 하면 잘못했으면
네.
어.
예, 벌 받아야 됩니다.
두고 보자. 야, 이거 단독 아니다.
박형광 기자님이 가서 기사로 하버드 마피아님 탈락입니다.
네, 충격적입니다. 누가 도둑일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차주 뉴스토마토 편집국장의 엄청난 칼럼이 하나 예고가 된 상황인데 이게 어떤 내용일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방금 영상을 보면 이준석으로 합리적 의심이 되는데 확실히 개장수는 명태균은 물론이고 보수 전체를 바이든할 카드가 있다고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걸 얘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이 비례 삼 번을 제시했다는 바로 그 부분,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것과 동시에 명태균이 수없이 많은 정치인에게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이권을 달라고 요청했다면 이준석에게는 안 했을까, 이런 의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명태균의 변호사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로 대형 언론사에서 파고 있는 부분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엠비씨에서 그 김여사 관련해서 반도체 특구 지정하는데 여기에 이권 개입 관련된 특종 이 보도를 할 거란 흔히 말하는 찌라시 이런 것도 이제 여의도판에 돈다고 하는데 혹시 요 정보도 접하신 적이 있습니까?
어. 아.
아, 뭐 저도 예, 저도 들어본 얘기입니다.
아, 요거는
예.
취재하셨습니까?
평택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이건 많이 돌았던 얘기죠. 평택이라. 이거 말고도 사실 이번 달 안으로 또 모 언론사에서 헌인마을 관련 보도가 이어진다는 썰도 돌았는데 아무튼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뭐가 이렇게 많이 터집니까? 일단 이 모든 사건의 핵심은 바로 김건희입니다. 김건희 리스크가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정치 브로커 명태균의 폭로는 전이가경입니다. 온 국민을 당황케 한 오빠 논란을 촉발하며 정권의 권위와 품격에 대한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오빠 문자는 국민 정서적 차원의 의미가 큽니다. 윤두창과 김건희 부부를 조롱의 대상으로 희화하고 정권의 권위를 무너뜨린다는 점에서 치명적입니다. 그럼에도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려 그들은 친오빠를 팔면서 스스로 국정농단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다만 이 자체는 정권의 법적 정당성을 직격하는 사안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명태균이 위협한 다른 자료들 중엔 국정과 당무에 대한 김건희의 불법적 개입 정황이 들어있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명태균은 여론조사와 관련한 또 다른 정황이 터지면 아마도 차주 제이의 카톡을 오픈할 것입니다. 어차피 지금 이렇게 나가는 것도 결국 자신만 살기 위해서 외줄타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조만간 국정개입과 연결된 먼 카드를 꺼낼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